안녕하세요. 오늘은 떡볶이를 해 먹어 보려고 해요. 홈플러스에서 구매한 쫄깃한 투움바 로제 떡볶이 이에서 삼 인분이라고 하는데 용량이 칠백오십 그램? 좀 많네요. 사실 정가 주고는 제가 안 사 먹었을 텐데 할인을 하길래 사 먹어봤습니다. 음. 보자, 구성품이 뭔지 일단 보기 전에 봅시다. 설명이 되게 간단하네요. 흐르는 물에 떡을 헹군 다음에 소스 냄비에 넣고 끓이고 그 다음에 사에서 오 분 끓여서 그냥 먹으면 돼요. 조리법이 정말 간단하죠. 이거는 밀키트 수준도 아니고 거의 그냥 데우는, 네, 조리 자체가 아니라 정말 거의 전자레인지 돌리는 수준이네요. 아, 이게 이에서 삼 인분이라고? 아하, 그러고 보니 치즈가 뭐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치즈는 없고 그냥 계란만 좀 삶아줬습니다. 아, 여기에 소시지? 소시지나 베이컨 같은 거 좀 넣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설명 좀 봅시다. 이태리산 크림이 들어가 더욱 진하고 고소한 투움바 로제 소스, 초고압 방식으로 뽑아낸 쫀득한 누들떡, 베이컨, 새우, 채소를 골고루 넣었어요. 아, 이미 넣었대요. 소스 안에 들어있나 보네. 맛집 떡, 맛집 떡볶이를 집에서 오 분 조리하면 완성. 가격은 칠천 원, 정가는 뭐 만 사천 원인데 그래요. 일단 떡을 씻어줄게요. 자, 아무래도 예, 아까 그 통째로 넣었을 때는 이게 붙어버리니까 한번 떼어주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흐르는 물에 떡을 헹구라는데 예, 저는 이렇게 하나씩 다 떼어줬어요. 요렇게 해야 안 붙을 것 같길래 일단 떼어줬고요. 그 다음에 소스를 냄비에 끓이래요. 자, 소스를 넣고 일단 좀 끓여줄게요. 소스가 끓는 사이에 계란을 좀 까주겠습니다. 음, 역시 떡볶이엔 삶은 계란이 있어야죠. 순대를 따로 살까 하다가 그냥 이것만 먹자 싶어서. 너무 많아지면 또 불편해요. 자, 소스가 일단 살살 끓어오르면 끓는 소스에 떡을 넣고 중불에서 사에서 오 분. 이렇게 살살 저어줘야 되겠죠? 중불에서 아, 이게 좀 더 졸아야 되는데. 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향기가 꽤나 좋아요.
제가 약간 쫄아 드릴 정도로 끓일 생각하고 물을 좀 더 넣은 게 조금 너무 흥건한 감이 좀 있네요. 근데 양을 보면 이게 절대로 삼 인분이라는 생각은 안 드네요. 여기에 순대랑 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그때 삼 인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떡볶이만 먹으면 솔직히 이거 성인 남자 기준 혼자 다 먹어요, 이거. 설마 국물 양 생각하고 이걸 삼 인분이라고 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 인분일 수는 있어도 삼 인분은 절대 아닙니다, 이거. 누가 이걸 셋이 먹어요? 이 정도 양을. 그래서 가격 생각하면 반값 할인한 한 육천구백 원? 예, 칠천 원? 이게 정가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버섯도 들었어요. 베이컨 들었고 버섯 들었고 새우도, 어, 작지만 새우도 들었네요. 지금 대략 한 오 분? 육 분 넘었네. 조금만 더 익힐까? 푹 퍼진 게 맛있긴 한데, 아, 애초에 소스를 처음부터 좀 더 졸일 걸 그랬네요, 약불에. 이러면 이대로 너무 오래 끓이면 떡볶이가 퍼지는데, 음, 조금만 더 끓일게요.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쫄아든 것 같으니까 불 끄고 먹겠습니다. 눌어붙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쫄, 꽤 쫄았다. 자, 홈플러스에서 산, 어, pb 상품 쫄깃한 투움바 로제 떡볶이에다가 계란 삶아줬어요. 여기다 같이 먹도록 할게요. 일단 떡볶이 좀 덜어서 이 정도면 푹 익은 것 같고, 요런 면 느낌의 떡볶이, 아, 면 먹는 느낌이라 이런 게 인기가 있으려나? 개인적인 취향은 그냥 옛날식 떡볶이가 나아요, 제일. 밀떡볶이. 아이, 계란 그냥 여기다 넣, 넣어버려야겠다. 넣어버리고 먹을 때 으깨 먹으면 되겠죠? 따뜻하게 데워도 지고, 안에 계란이며 새우며, 아니 계란이란다, 베이컨이며 새우며, 어, 새우도 몇 개 들었네. 버섯도 들었고, 그릇으로 따지면 요게 떡이 한 그릇에 다 들어간 정도거든요. 지금 잘 안 떠져서 그렇지.
이 정도는 놔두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하나 얹어놓고 이대로 먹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어, 떡볶이 잘 먹었습니다. 어, 일단 양을 생각하면 이 인분에서 일 점 오 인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떡볶이만 먹을 거면, 오로지 이것만 요리해서 먹을 거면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일 인분이고, 근데 뭐 계란을 삶아 먹든 순대나 튀김이랑 뭐 따로 사서 같이 먹든 하면 이 인분이 되는 거죠. 삼 인분은 절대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제가 지금 요걸 요리 다 하고 삶은 계란 세 개를 같이 먹었는데도 요거 다 먹었어요. 뭐 다 먹으면 일 인분이겠죠? 좀 억지일 수도 있는데 뭐. 그러니까 이거만 먹을 거면 일 인분이고, 다른 걸 첨가해서 순대, 튀김, 어묵 이런 거 같이 먹을 거면 한 이 인분 정도. 맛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음, 깊은 맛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맛있었어요. 저는. 음, 맛있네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제가 이런 제품들 사서 꼭 막 이상한 재료들 자꾸 첨가해서 먹으니까 맛이 이상한 걸 수도 있는데, 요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끓여만 먹으니까 정말 괜찮았어요. 더 넣어봐야 물만 조금 더 넣어서 약간 졸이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긴 했는데 괜찮았어요. 정말. 면은 누들 떡볶이 떡, 밀가루네요. 밀떡이었고 그래서 더 맛있었나? 어쨌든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홈플러스에서 산 쫄깃한 투움바 로제 떡볶이 잘 먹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